이제 퀵 강좌 백 퍼센트 활용하기. 우선 퀵을 설치해야겠죠. 음, 여러분들 플레이스토어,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알파벳으로 Q U I K, 그 퀵이라는 영단어에서 C가 빠져야 돼요. 알파벳 C. 그렇게 하면 여기 퀵 고프로 비디오 편집 클립 이런 게 뜹니다. 요거 누르시고요. 설치를 합니다. 네, 설치가 완료됐죠. 폰에 어플이 너무 많아서 내가 찾고자 하는 그 어플의 아이콘을 못 찾으셔갖고 플레이스토어에서 검색해가지고 이렇게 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여기서 보면 제거 열기 있잖아요. 어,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그래도 설치를 했으니까 여기 보면 화면에 퀵이라고 생겼습니다. 자, 퀵을 첫 실행을 하게 되면 자, 이렇게 새 동영상 만들기가 떠요. 자, 그러면 쭉 읽으시면 됩니다. 사진 미디어 파일에 액세스 허용 해야겠죠? 자, 이렇게 하시면 내 폰에 있는 사진과 영상들을 전부 볼 수가 있죠. 여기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사진 및 동영상 선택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 보면 갤러리를 통해서 보실 수도 있고, 앨범 레이어에 들어가셔서 내 폰에 있는 폴더라 그러죠. 각각의 폴더에 들어있는 이렇게 폴더별로 해서 검색을 하실 수도 있어요. 통상 이제 이 갤러리 이렇게 해서 보통 여기서 보게 되시는데, 전체 사진과 전체 영상이 나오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사진과 영상을 찾기에 좀 어지러울 수 있죠. 너무 복잡해서. 자, 그러면 전 여기서 음, 하이퍼랩스로 촬영한 게 영상이 하나 있는데, 자, 요걸 전 선택을 했습니다. 지금 저는 영상을 하나 선택을 했어요. 이게 넘버가 있는 게 영상이거든요. 예, 숫자가 없는 거는 그냥 사진이죠. 그럼 사진도 한번 섞겠습니다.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자, 사진을 선, 사진과 영상을 선택하면 이 밑에 내가 선택한 영상과 사진들이 쭉 나열되는 걸 보실 수 있죠. 자, 그런 다음에 오른쪽 하단에 있는 푸른색 동그라미에 이렇게 체크 표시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제 타이틀의 인트로, 그러니까 이 영상이 시작되는 제목을 쓰라는 거죠. 제가 선택한 영상과 사진은 정동에서 촬영한 것들이에요. 정동길 이렇게 쓰고 여기 파란색에 계속이라고 써있죠. 계속을 누릅니다.
자, 완성이 된 거예요. 네, 끝입니다. 이게 어, 자동으로 만들어주니까요. 여기 보시면 영상에 보면은 일 분 십구 초로 이렇게 만들었다고 이렇게 표시가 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완성된 거를 쭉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완성된 거를 오른쪽 또 동그라미 푸른색에 뭐 이렇게 다운로드 아이, 그 아이콘이 보이는 게 있죠. 요걸 누르시면 여기 있어요. 링크 공유, 파일 전송, 공유 없이 저장이라는 게 있는데 내 폰에다가 저장을 할 거기 때문에 그냥 공유 없이 저장 이렇게 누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어요. 지금 현재 퀵 어플이 실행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는 화면에 보이는 거는 이걸 프로젝트라고 하는데, 프로젝트 파일은 영상 파일이 아니에요. 그럼 프로젝트 파일은 뭐냐? 내가 여러 장의 영상과 여러 개의 사진으로 작업을 한 작업의 내용이 있는 거예요. 그럼 내가 작업에 썼던 이 프로젝트에는 내가 작업했던 내용들도 다 같이 사라져요. 지금은 잘 이해가 안 되실 텐데 그냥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프로젝트 파일은 영상 파일이 아니다. 프로젝트 파일에 편집된 영상이 보인다고 해서 편집된 영상이라고 착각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아까 제가 다운로드를 했지 않습니까? 공유 없이 저장이라는 걸 했어요. 그렇게 되면 그게 저장된 영상은 갤러리에 있어요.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퀵을 끄고요. 갤러리에 들어가서 여기 보면은 갤러리에 보통 사람들이 보면 이렇게 앨범식으로 안 보고 막 전체로 보시는 분들 많아요. 이렇게 이게 전체로 보는 거거든요. 어, 굉장히 어지럽죠. 어, 앨범을 누르셔서 폴더별로 볼 수 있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쭉 내려가시면 여기 퀵이라는 폴더가 생성된 게 보여요. 들어가면 여기 있죠. 이게 바로 퀵으로 편집해서 완성된 영상인 겁니다. 네. 네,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음악도 그냥 자동으로 퀵이 알아서 음악도 넣어가지고 완성이 되는 거예요. 자, 다음 시간에는 이, 지금 보셨던 거는 그냥 모든 걸 자동으로 한 거고요. 다음 시간에는 내가 원하는 음악을 넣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하이라이트를 이용해서 편집하는 걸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장롱을 나온 카메라였습니다.